22과 무단횡단을 하면 안 돼요. 대화 1.
차가 안 와요. 빨리 건너가요.
여기에서 길을 건너면 안 돼요.
차도 없는데 뭐 어때요?
얼마 전에 제 친구도 무단횡단을 하다가 다쳤어요.
정말요? 저는 무단횡단 금지 표지판이 있어도 그냥 길을 건넜는데.
투안 씨도 앞으로 조심하세요. 저기 횡단보도가 있어요. 빨리 가요. 대화 2.
리안 씨, 버스 정류장에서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.
밖에서도 담배를 피울 수 없어요?
네. 버스 정류장은 금연 구역이니까 담배를 피우면 벌금을 내야 돼요.
아, 그래요? 몰랐어요.
리안 씨, 저 때문에 5만 원 벌었으니까 밥 사세요.
에이, 왜 그래요? <laughs>